시력 발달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약시에 빠질 수 있어요. 사시랑 난시, 원시가 혼합되어 있는 경우가 제일 안 좋은 경우. 한마디로 치료가 안 된다는 뜻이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긴장되네요.
이번 촬영할 때 꼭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난시에 대해서 좀 이제 컴퓨터를 너무 가까이 해서 그렇다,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렇다, 혹시 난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일단 난시가 뭐냐부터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세 가지의 굴절 이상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근시가 있고 원시가 있고 그다음에 난시가 있습니다. 근시는 가까운 걸 보는 눈이 있고, 원시는 멀 원자. 그 먼 데를 보는 눈이라는 뜻이 반대로 생각하면 가까운 게 잘 안 보이는 눈이고 해석을 해도 돼요. 난시는 근시, 원시 갖고 있는 사람이 복합적으로 조금씩은 갖고 있거든요. 초점이 한 군데 맺히질 않아요. 빛이 이제 들어오면은 각막을 통과해서 수정체를 통과하고 망막에 딱 맺혀야 되거든요. 그 앞에 여기 맺히는 게 근시, 뒤에 맺히는 게 원시. 난시는 따로따로 퍼져서 맺히게 되니까 초점이 더 안 맞는 느낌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어요. 오늘 난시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명쾌한 답변, 정확한 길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난시는 초기에 형성이 돼요. 한 3, 4살 때? 난시가 많은 눈은 계속 난시가 많은 눈으로 가고, 적은 눈은 대부분 적은 눈으로 가요. 선천적인 원인이 많다.
다른 요인으로 생기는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외상이 제일 많아요. 시력 교정 수술이 예전에는 정교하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때 교정을 받은 분들이 회복 과정에서 혼탁이 생긴다든지 불규칙 각막 표면이 생긴다든지. 근데 요즘 그 난시를 고쳐요. 엄청 이제 정교해졌다?
난시에도 종류가 있는 건가요?
그쵸. 규칙 난시와 불규칙 난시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규칙 난시는 대칭 소견을 가지고 있어요. 계란 있잖아요. 계란. 그러니까 약간 타원형이잖아요. 중간근시의 난시라고 생각하면 되고, 럭비공 모양이면은 좀 더 많은 양의 난시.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축구공처럼 생겼으면 난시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불규칙 난시는 뭐냐면 혹이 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산봉우리처럼 대칭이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언급하고 싶은 얘기가 원추각막이라는 병이 있거든요. 원추각막은 시간이 지나면서요, 각막이 뾰족해져요. 저절로 불규칙해져요. 중고등학교 때 한 번쯤은 각막 모양을 찍고 또 한 1년 간격으로 또는 2년 간격으로 내가 원래의 난시에서 얼만큼 변하느냐를 보면 원추각막이라는 질환을 또 초기에 발견해낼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치료법도 있으니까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드림성모안과에서 시행하는 난시 교정 방법이 몇 가지가 있나요?
일단 저희는 비수술적 방법과 수술적 방법이 있고, 비수술적 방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안경, 컨택트 렌즈, 소프트 컨택트 렌즈 중에서 토릭, 난시 교정용, 그리고 드림 렌즈, 하드 렌즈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리고 수술적 방법에는 우리한테 가장 잘 알려진 라식, 라섹 가장 각광받는 스마일 수술, 초고도 근시, 초고도 난시에도 할 수 있는 렌즈 삽입 수술, 나이가 들어서도 교정할 수 있는 노안 백내장 수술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진짜 정밀 검사 다 하고 충분한 상담하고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난시를 우리가 이해하려면 한 가지 꼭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난시는 축이 존재한다는 거. 우리가 검사를 하고 수술할 때까지 기준 축을 지켜야 돼요. 그럼 환자분이 예를 들어서 검사를 이렇게 하는데 처음엔 이렇게 검사를 해요. A라는 장비에 가서는. 그 다음 장비에 가서는 이렇게 해요. 누워서는 턱을 들고 막 이래요. 이건 모든 결과를 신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병원은 기준축을 먼저 정해요. 이렇게 점을 찍어요. 수직, 수평에 점을 찍습니다. 모든 검사를 할 때 그 축을 지키면서 검사를 해요. 다른 병원에서는 거의 못해요. 이렇게. 너무 번거로워서 환자를 많이 보고 많이 수술할 수가 없어요. 알아도 못하는 거죠. 수술할 때 환자분들이 눈에 힘을 주거든요. 눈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걸 torsion이라고 부르고 삭삭. 들어가기 전에 찍은 장비가 있거든요. 스카우트라는 장비도 있고 시리우스라는 장비, 이게 다 난시 측정하고 각막 모양을 찍는 건데 그 모양 그대로 찍은 정보가 레이저 장비로 갑니다. 그러니까 얘가 탁 맞춰요. 3도 돌아갔다 그러면 3도를 비틀어서 레이저를 해요. 고정 상태에서의 torsion을 잡는 기능이 있고 dynamic tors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흔들릴 때 쫓아가는 게 돼요. 엄청난 거죠. 7차원 안구추적 장치라고 하는 게 위아래, 좌우, 그리고 숨 쉴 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까지 다 잡아줘요. 예전에는 기본이 그거였어요. 똑바로 보세요. 협조가 안 되면 나도 모르게 환자분 제발 똑바로 좀 보세요, 보세요. 그래야지 수술이 잘 되죠. 근데 요즘은 자, 가운데 그냥 잘 보시면 됩니다. 잘 될 거예요. 25년 전에 수술할 때보다 훨씬 마음이 편해요.
안경도 안 쓰고 수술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살아도 문제가 없는 건가요?
특히 어렸을 때 난시가 많은 경우는 부모님이 꼭 발견을 해가지고 알맞는 안경을 끼워줘야 돼요. 약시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력 발달이 잘 안 된다는 거죠. 부모님이 알 수는 없잖아요. 한 3, 4살 정도 되면 시력 검사를 받고 그때 검사를 사시 검사도 좀 같이 해야 돼요. 사시랑 난시, 원시가 혼합되어 있는 경우가 제일 안 좋은 경우. 가림 치료를 한다든지 아주 정확한 난시 안경을 끼워준다든지 그 시기를 놓치면 안 되거든요. 약시라는 게 뭐냐면 내가 7세에서 9세까지 시력 발달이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 시기로 돌아가야지만 치료가 되는데 한마디로 치료가 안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부모님의 관심이 좀 필요하다. 난시를 그대로 방치하면은 엄청 피곤해요. 두통도 올 수 있고 어지러움증을 호소하는 사람들도 있고 심한 경우는 뭐 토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난시를 그냥 방치하지 말고 좀 적극적인 상담이 필요할 것 같아요. 본인한테 맞는 치료를 받으면 결론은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있다. 나의 불편함을 어깨 얹고 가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